나는 빨리 너 빨리 샤루님을 네가 빨리 죽여줘.
저 무슨 색깔이라고?
제발. 너 빨간색이라며.
아, 진짜 야같다.
샤루님이 노란색이야. 진짜 확실해. <clears throat> 너가 샤루님을 빨리 죽여줘.
아닌 것 같은데.
아, 진짜 야같다.
어? 야, 내가 원래 너 잡는 거야. 나 너 지금 잡아도 돼?
어.
아, 너 진짜 너 그렇게 깝치다가 너 지금 나한테 몇 번 죽었냐, 병신아. <laughs> 내가 너한테 기회 주는 거잖아.
어,
한 명 죽이고 죽일게요, 이거. 기회 지금 주잖아.
잡아봐, 잡아봐.
내가 지금 너 진짜 죽이러 간다, 투바야.
어, 어,
야, 정말 죽여도 돼, 투바야?
어, 어, 어.
야, 진짜로 죽일 거야. 이번에 장난 아니야. 와, 저 새끼 진짜 후회할 짓 존나 많이 하네. 아, 죽이러 갈게. 어디야?
저 집이요.
아, 그럼 나 안 죽는 건가? 아, 괜찮.
계속 집이래, 투바야.
죽여봐.
진짜 죽일 거라. 어딨냐고.
내가 투명화로,
아, 빨리 둘 중에 한 명 죽어요, 빨리.
투바야, 너 한 명 죽이고 죽고 싶으면 내가 진짜 말하잖아.
음,
빨리 죽여.
난 괜찮은데.
너 진짜 죽이고 죽고 싶으면 네가 뭐야, 저 샤루님을 네가 잡아야 돼.
난 지금 죽고 싶은데.
아, 왜 이렇게 삶에 의욕이 없어요?
아, 몹시 띠껍다. 진짜 몹시 띠껍다.
개쩐다.
들어와,
이 새끼는 목 수술을 해도 띠껍구나.
들어와.
개쩐.
야, 어디야 근데 어딘데 너?
아, 내 옥상.
어디 옥상?
좌표가 365에 95, 94에
어. 어.
480.
존나 멀리네. 투바야,
어?
어서 내 말을 들어줬으면 해.
어, 싫어.
아, 제발 부탁이야, 투바야.
그러면 어쨌든 샤로님을 먼저 죽여야지 뭔가 결정이 나요.
아, 너 진짜 내가 너 진짜 내가 진짜 너 빨리 죽인다. 그럼 너 진짜 죽인다 내가.
내가 그러면 누굴 잡는 건데?
샤루님을 잡는 거라고.
샤로님.
너 빨간색이잖아, 병신아. 지금 아, 다 알아. 너만 모르는 거야. 지금 다 알아. 지금 <clears throat> 저 사람도 샤루님도 알고 있고 나도 알고 지금 다 아는 거야.
아, 나만 모르는 거. 어.
지금 내가 너한테 알려주잖아. 너 잡아야 될 사람 알려주잖아.
그럼 나 잡던가.
그니까.
<clears throat> 아, 진짜 죽인다. 너 진짜 <clears throat> 후회 안 해도 돼.
그 다음에 내가 죽는 거다.
<clears throat> 후회 안 해도 돼?
후회 안 해?
아, 나 람각이랑 채권해야 되는데.
안 해, 안 해.
아, 감사합니다.
안 해, 안 해.
잡을 거야? 말 거야?
어?
잡을 거야, 말 거야? 너 진짜 그냥, 하, 진짜 나 일단 너 찾으면 너 바로 죽일 거거든? 그 전에 내가 말하는 거야, 저님.
어.
어떻게든 너가 잡으라고.
이 끝내기 전에 한 명은 죽이게 해준대잖아요.
아, 없어요.
어! <clears throat> 어?
나 죽여, 나 죽여.
아, 답답해, 죽여!
죽여, 죽여.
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투바 어디야?
아니, 왔는데.
어?
어딨어?
야, 호텔로 와, 호텔로.
응. 호텔, 개모네.
어. 야, 호텔 위에 한 명 있다. 누구냐? 야, 호텔 위에 샤루 있는 것 같아. 호텔 위에. 야, 호텔 위에 샤루. 호텔 위에 샤루. <coughs> 호텔 위에 샤루 있어. 호텔 위에.
그 이따이가 저번에 우리 그 마피아 했을 때, 적기집, 초록색 어떤 집이었다, 이가.
어. 어, 맞아.
거기로 와주라.
걸로 와달라고?
어.
존나 귀찮은 새끼.
아니야, 지금 걸로 가기 힘들어. 멀어.
개몸?
어, 개몸. 내 앞에 샤루님 있거든? <clears throat>
내 호텔로 가면 내가 이렇게.
네, 샤루님이 무슨 색이에요? 그러니까?
샤루님이 노란색이라니까?
그렇죠.
응.
그럼 메리님이 샤루님 잡는 거 아니면 샤루님이 메리 잡는 거?
어?
샤루님이 나
샤루님이 메린 잡은 거고, 너가 이제 샤루님을 잡아야 되는 거지.
나 잡던 거?
너가 빨간색. 아, 진짜 너 제발, 병신아. 아, 진짜 답답하게 하네.
이런 말 더럽게 한다는.
야, 말을 너무 안 듣는다, 얘가. 아,
<laughs>
진짜, 너 진짜 후회해, 그러다가. 스케이팅 새끼야. 내가 널 <laughs> 스케이팅이라서 못 잡겠어가지고, 씨발놈아.
<laughs>
스케이팅이라서 못 잡아, 너를 내가.
들어와, 들어와.
야, 진짜 어디야, 너. 진짜, 아, 어딘데, 아. 제발 너 좀 잡자.
아, 나 집,
너 좀 잡자.
염장은 어디세요?
나 지금 호텔에 있다, 호텔에.
호텔?
어. 나 지금 샤루님 따라다니고 있어, 지금.
아, 들어가기 좀
샤루님은 나한테 뭐 못하거든.
따라다닌다고?
어.
그럼 그거 따돌리고 나한테 오라.
뭔 소리야. 네가 걔를 잡아야 된다고, 병신. <laughs>
내 이마트에 있다.
이마트? 진짜?
응, 응.
이마트 나랑 가깝네.
바로 갈게. 이마트 바로 갈게. 확실하지?
근데 여기 용암 테러하는 거 누구예요?
그러니까.
가루님. 가루님 아까 죽기 전에 흔적을 남기고 가신 거야.
이런 싸가지 배설물을 아주 씨.
이런 싸가 존나 많네 진짜 용암. 야, 나 왔어.
개 많다니까.
투바야 나 왔어.
아니 뭔 배설물 배출도 이렇게 많이 하지 않는다. 코끼리도 있어.
잠깐만.
투바야 나 왔어.
누구 봤는데?
어? 투바야 나 왔어. 어, 저기 있네. 투바야 저거냐?
야이
누가 기관총 쏘는데, 나한테.
야야, 샤루 있다. 샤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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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루. 야, 투바야 여기 샤루 있어. 야, EBS랜다. <laughs> 이마트에 샤루 있어. 샤루 있어, 샤루.
<laughs>
야, 투바야 아까 스케이팅 들렸거든?
뭔가
응.
투바야 내 주변에 있지? 샤루 잡아 빨리 가서.
어, 싫어.
씨발 새끼 진짜.
멘탈 긁는 건가 이거?
아, 진짜 이 새끼 진짜 목 한번 더 다치고 싶냐? <laughs> 투바야
아, 예, 이제 이쪽으로 온나.
야, 목 수술 한번 더 할래, 투바야?
아, 이쪽으로 와봐.
아, 어디?
샤루님 따돌리고.
어디, 어디, 어디?
요 이마트 쪽, 옆에 보면 병원 있다, 이가.
아, 병원 어디 있어?
큰 병원. 십자가, 이렇게 뭐 빨간색 돼 있는데 큰 병원.
병원이 어디 있어?
하얀 색깔.
이마트로 와, 니가.
어?
사람을 이렇게 왔다 갔다 시키고 있어. 이마트를 니가 오면 되잖아.
싫은데?
하...
<laughs>
네가 와야지.
어디 있어?
나?
어.
이마트. 병원이 어딨어?
메리님은 저기 M 위에 있고,
어.
어디 있어요, 님?
시계탑 같은 데 있고. 나 여기 안 보임?
뭐야, 어디? 어디?
나 여기 있는데.
어디?
어, 아파.
여기, 여기, 여기.
어디, 어디?
여기.
어디, 쥐콩 많은 새끼야.
<laughs> 투바 어딨어?
아, 내가 흔들게, 병원에서.
너 진짜로, 너 진짜 어딨어, 투바야?
나 여기 병원.
아!
<laughs> 배설물에 닿으셨나봐요.
<laughs> 어. 투바 어딨어? 아, 진짜, 아, 진짜 맞네.
아, 진짜 병원에 있다니까.
병원이 어딘데? 병원이 어디야? 야, 등대 같은 데야?
아니?
어디야, 병원이?
하얀 건물 있는데요.
어.
야, 나도 지금 하얀 건물 주변에 있는데 병원이 어딘지를 모르겠어.
<laughs> 메리님 근처에 있었다.
다들 길친가?
메리님은 어디서? 메리님은 그거에 있잖아.
저요, 그 백화점이요.
맥도날드. EBS? 아, <laughs> 이마트?
EBS.
아니, 헷갈렸잖아. 아, 나 이마트에, 나도 지금 맥도날드 있거든? 아이, 또 용암, 씨.
아니, 저 배설물은 뭐 댐지도 있어, 미친. 누가 히드라가 똥 싼 줄 알았어.
빨리 와요. 빨리 와. 심심해.
투바야, 어디야, 진짜, 제발.
아, 진짜 병원에 있다니까, 내 진짜.
어?
이거 SK 이거 계속 쓰고 놀고 있다.
병원이. 스케이팅?
어?
병원이 어디야, 병원이. 하, 진짜 병원을 못 찾겠어. 아, 용암 진짜 겁나게 많네. 아, 용암 진짜. 이거 선물이야?
응?
당연히죠. 하늘에 계신 가룬.
가리님한테 전화 왔어요. 잠깐만. 가리님 아웃인데 왜 전화하냐?
그니까요. 아웃당한 사람들이 뭔가
아웃 다니면 전화 걸지 마세요.
아웃당한 사람들이 소통을 하고 싶어해요.
아, 병원이 어디야?
빨리 와. 아, 좌표로 알려줄게, 그냥.
나 못 찾겠어. 진짜 못 찾겠어서 그래.
550에.
가루님도 전화, 나한테도 전화.
아, 병원이 여기니, 혹시? 아니, 여기 이마트야.
550에.
어.
540이 있나? 550에.
저쪽이네.
460.
460? 이쪽이네, 이쪽. 아, 보인다, 보인다. 어, 저긴가 보다. 저기지? 투바 여기지? 병원. 어, 크네. 여기 어딨어? 투바 왔어, 나. 보여? 나 나왔어. 보여?
어?
나 보여, 투바야?
안 보이는데?
도르는?
토르 누구야?
전 보여요.
나야. 여기 있어, 투바야?
토르 들리지?
어?
토르 들리지?
내가 썼어.
왜 썼어?
너 어디 있나 보려고.
어디 있을까?
어딘데, 투바야? <laughs> 여기서 찾으면 돼, 너?
어, 나 찾으면 된다.
어디 있지?
나는 이때가 이거 들고 계속 놀 거거든.
그러면,
<laughs> 아, 목 아파.
아, 야, 잠깐만.
아, 아.
염료님이 보이는데, 나도.
나 잡지마. <laughs> 제발 부탁해.
메리님 보인다네.
어?
위에, 위에, 위에. 위에 내 있어.
아, 진심?
위에.
여기?
아, 어디 있대?
여기, 여기?
메리님 위에 있지, 내 너.
아, 순간이동이 있기 때문에.
여기, 여기 있다고. 여기 있다고?
어?
왜 여기 있다고?
거기 있지.
내가 보여?
어?
내가 보여, 두바야?
보여.
보여.
지금도 내가 보여?
이름표가 보여.
두바 어딨어?
가는 중에.
아, 나 형 위에. 거기 있어 봐봐, 거기 있어 봐봐, 거기 있어 봐봐, 거기 있어 봐봐.
염료님, 근데 샤르님 죽은 거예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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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거기 있어 봐봐.
어디, 어디? 야, 불 뭐야, 불.
거기. 그 딱 가만히 있어.
여기?
그 딱 가만히 있어.
오케이.
가만히 있어.
어.
움직이면 안 된다.
어.
진짜 움직이지 말라고.
<laughs> 알았어, 안 움직일게.
아니, 주문이 왜 이렇게 많어?
어디, 어디?
기다려. 왜 이래?
어디냐고!
개 무섭네.
어딘데?
기다려. 아, 됐다. 여기.
아, 저기야?
어. <laughs>
염료님, hi.
아, 두바야!
어.
거기서 뭐해? 아, 메리는 위에 두바 있어.
여기에.
왜 두바 좀 떨어뜨려줘.
레알, 레알. 여기, 곧 감.
아, 아, 두바 거기서 뭐해? 아씨.
<laughs> 아, 개따가, 개따가.
아씨.
어딨냐? 뭐야, 뭐야, 뭐야. 번개 내가 맞았어. 뭐야.
맞았어, 맞았어?
제가 맞았어요.
아, 죄송, 죄송. 아, 두바 어딨냐, 여기? 여기 어딘가 있지?
어.
계속 친다.
어디다.
죽어 그러다, 두바야. 아,
아니, 아니, 나도 있어요. 나도 있어요. 나도 있다고. 아, 나도 있다고. 나도 있다고.
아, 님도 있다고? 야, 근데 나 어떻게 올라가, 저기? 야, 내가 올라갈걸.
여기요? 계단 있어요.
야, 왜 터뜨렸을까, 내가? 올라갈걸.
계단 있어요.
어? 아, 여기 계단 살아있어, 여기는?
예.
오케이, 계단 타고 올라갈게.
빨리 올라와.
근데 나 밑에 방금 이름표를 본 것 같거든? 투바 내려와니 벌써?
뭐요?
어?
투바 내려와니 벌써?
메리님이 내려간 것 같은데.
어, 메리님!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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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메리님, 나 보라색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보라색 아니야.
아따, 이 광경 진짜 좋구만.
<laughs> 야, 두바이 어딨어?
<laughs> 빨리 와, 빨리 와.
위에 있어?
나는 위에 있지.
아직도?
염료님 보라 아니라고요?
근데,
어. 다 꺼, 야, 불이 다 난장판이 돼 있어.
염료님!
아, 두바이. 두바이 어딨어?
나는, 근데,
어.
염료님!
네네네.
보라 아니라고요?
아, 보라 맞아요. 근데 왜 그래?
아니라고요?
아, 맞아, 맞아, 맞다고.
맞다고요? 아닌 것 같은데?
아, 뭐라, 맞아, 뭐라, 맞아. 야, 두바야, 너 내려왔지, 지금?
<laughs>
어?
아, 야, 나 죽어, 나 진짜 죽어. 나 진짜 죽어.
아닌 것 같은데?
나 진짜 죽어, 나 진짜 죽어.
아,
뭐라고?
아, 두바야, 너 내려왔어, 지금?
어.
야.
<laughs>
아, 나 진짜 좋은 말로 할 때 빨리 나와라. 아씨, 그거 지금, 이 아름다운 새끼 진짜.
돌아가요. 맞아요.
나 지금 잠시만.
저 어디야?
여기 앞에 M자 시계탑 있지?
어?
M자 시계탑 요게 여기 있다.
어, 이거. 저거 맞아, 방금?
어?
또 방금 저거 맞아?
어디에?
방금 내가 번개친데.
어디에?
M자 시계탑.
뭐야, 여기 아니.
쳤나?
<laughs>
뭐야, 나도, 뭐야.
어, 쳤네, 쳤네. 어, 거기 맞다.
네, 저기 아이템이 있거든?
아이템 있다고.
뭐요? 없어요.
아, 먹었네, 누가?
헤드샷.
아씨. 더블 킬.
와, 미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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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어디야, 두바야. 아, 진짜, 진짜. 야, 진짜 끝낼 때 됐어. 야, 시간 너무 오래 끌었다, 두바야.
<laughs> 그러면 이따가 진짜 내 사망 날짜 알려줄게.
어.
아, 잠시만.
두바야, 어딘데, 되게, 대체.
아, 여기 왜 안 들어가지네.
뭐야.
오, 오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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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두바야, 어디야, 진짜. 아, 두바야, 진짜로. 야, 끝낼 때가 됐어, 두바야. 끝낼 때가 됐어, 두바야.
<laughs>
저분 어디 갔어?
두바야, 끝낼 때가 됐거든? <laughs> 저기 있다. <laughs> 저기. 야! 끝낼 때가 됐다고!
어디가?
아, 진짜, 야, 진짜. 야, 두바야.
<laughs>
아, TP 할 거야, 나. 아, 어딘데, 진짜. 아.
앞에
염료님.
어.
바쁘신 중에 죄송하지만 샤루님이 진짜 소외된 느낌 아니에요?
아, 그게 아니라, 이 새끼 진짜 짜증나네. 야. 아, 쓰지마, 그거! 아, 너 진짜 죽어야 돼, 너 지금.
다들 어딨어요?
아, 두바야, 너 지금 혼자 남은 거 아니야, 병신아. 아, 제발 죽어, 두바야.
저 갇혔어요.
어디에? 어디에?
<laughs> TP하면 안 시킨데.
아, 여기야, 두바야? 야, 나도 갇혔어, 씨발! 아, 야, 나 빠졌어, 나 빠졌어.
샤루님 위에 있어요, 염료님.
야! 두바야, 여기 어딘가에 있지? 아, 두바 죽였다!
색깔을 보세요.
아!
아,
야, 이씨.
<laughs>
뭔데요, 뭔데요, 뭔데요? 죽기 전에 유언 남기고 가세요, 빨리.
야, 투바야. 뭐한 짓이야, 이게. 야, 아니면,
아니, 추리 끝났다길래.
투바 아니면 아니라고 말, 투바야.
염료님. 염료님.
투바야.
예.
아니면 아니라고 말하지 그랬어. 야,
염료님 힘내요.
너 스케이팅 풀어, 이 새끼야.
풀었는데요.
아씨, 그지 같은 새끼.
<laughs>
야.
가져, 가져.
염료님 마지막 유언 하나! 아직 하시면 안 돼요!
투바 노란색, 투바 노란색, 투바 노란색, 투바 노란색, 투바 노란색, 투바 노란색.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 야, 여기 좀 빠져나가자, 근데.
투바 노란색, 투바 노란색, 투바 노란색, 투바 노란색, 투바 노란색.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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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너무하네 진짜.
내가 우승할게요.
너무하네 진짜.
염료님의 의지를 내가 이어받겠어.
근데 내 능력이 없어졌는데.
투바 진짜 너무하네. 줬어.
내 능력 없어졌다고.
그럼 내 능력 써 그냥.
잠깐만, 내가 그러면 투바님 잡는 거다. 아, 맞다.
그냥 내 능력 써 그럼.
야, 일로와. 너 일로와.
아씨, 미치겠네.
잠시만.
투바님.
내 능력이 없다니까, 잠시만.
아, 줄게.
거래 끝나면 바로 잡으러 갑니다.
너 내 능력 쓸 거야, 네 능력 쓸 거야?
내 능력.
그러면 내 능력 줘.
아, 잠시만.
왜?
꺼내줘.
내 능력 줘.
꺼내줘. 아, 때리지 말고.
병신아, 이거 가져가. 가져가, 이거. 어, 뭐야?
아니, 꺼내줘.
야, 잠깐만, 야, 잠깐만. 병신아.
제가 잡는 색 맞아요.
오케이, 그러면, 자, 이제 1대1 상황.
아니, 그게 아니고. 1대1이라고.
1대1 상황이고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1대1. 아, 1대1이라고.
이 키자루 능력으로 한번 우승해보겠습니다.
근데 님 많이 빡칠 거예요, 투바가. <laughs> 저 새끼가 투명 새끼라서.
아, 레알 투명이요?
투명 새, 뭐야, 어디가. 아, 투명이라서.
놀라 당황해서 떨어졌어.
야, 너 토로 쓰면 안 돼, 투바야.
아, 토르 쓰면 안 돼.
너 능력 하나만 써야 돼.
아까는 여러 개라며.
아니야, 하나야, 하나.
<laughs> 왜?
근데 투명을 어떻게 족쳐요?
투명? 야, 솔직히 투명 쓰지 마. 1대1인데.
에, 맞아.
아, 그러면 내 능력이 못 못됐다, 이거.
야, 지금, 야, 너가 거의 1시간, 너가 30분 끌었어.
토르 써.
나 낚시 30분 했어, 너. 야, 근데 결과가 이게 뭐야. 너 솔직히
맞아.
그러면,
양심이 있으면 그거 쓰면 안 된다, 너 진짜. 야, 이거 너 그거 쓰면 1시간 더 가. 2시간짜리 녹화가 되긴 힘들잖아.
아니,
어?
맞아.
보는 사람들 지쳐, 투바야. 아, 뒤에 투바, 뒤에 투바, 뒤에 투바.
근데 1대1 상황에서
아, 투바야, 너 그러면 안 돼, 투바야.
뭐야, 뭔데?
<laughs>
뭔데?
<laughs>
뭔데 이 병신아? 뭔데? 뭔데 이거? 날파리가 날라다와서 그냥 때렸는데 뭐네?
네, 제1회, 염료, 마인크래프트, 뭐지, 이거?
아,
악마 열매 꼬리잡기. 첫 번째 승자는, 메리님
많이 당황스럽네요.
축하합니다.
네.
자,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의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八咫の鏡。